제일 많이 지금 달려있잖아. 저거는 추석 때 돼야 떨어져.
아 진짜요?
저밤 떨어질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져.
우리 추석 때 방울이.
응.
우리 추석 때 다시 놀러 오자.
그래.
야, 못 가.
추석 때는 이제 오지만은 너희들은 목동 갔다가 오잖아.
우리 목동 가야 돼. 아 맞다.
그 딱 추석날만 응.
원래 울진 가야 되는데 너무 멀다고 코로나 때문에 울- 목동으로
코로나 때문에.
불을 좀 줄일까?
변.
오, 제일 많이 까진 거 보인다. 이만큼 까졌어.
이수 쳐다보고 있잖아, 이수 이거.
자, 이거 그쪽으로 놓으면
오 진짜다.
와
되겠다, 이제.
이수야 안녕.
진짜네. 누가 날 먹어줘 이러고 있어.
이제
하나 이건 다 익었다. 벌어진 거.
오 깜짝아.
못 먹는 거?
탄 거 아니에요?
탄 거, 탄 거.
탄 것들을 빼는 거야?
이제 곧 이거 얘네들 다 익었는데 그만해도 되겠어.
아 이거 다
안 돼.
자, 자, 뜨겁지?
아, 뜨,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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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자, 또, 또 지금 굽고 있으니까.
아 뜨거 뜨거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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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. 어 내 방.
어, 숯불에다가 구워주려고 저래 해놨다가,
아 뜨, 아 뜨거.
아,
아.
어, 그냥 여기다가, 응.
이거는 꽤 많이 까져가지고. 아 뜨거.